투르의 성 마르티노 주교 기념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당신 앞에 놓여진 이 말씀들과 함께 이곳에 앉게 될 때에 하느님께서 여기에 계십니다. 당신 주변에, 당신의 감각들 안에서, 당신의 생각들과 깊숙한 곳 안에 하느님께서 계십니다. 잠시 멈춰서 생명을 선사하시는 하느님의 현존을 알아차려 봅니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당신은 당신을 방해하고 분리시키고 격려시키는 소음들을 초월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느님께 다시 귀 기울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당신이 주님의 현존 안에 있다는 것을 당신 자신에게 일깨워 줍니다. 그분의 사랑 가득한 가슴 속에서 위안을 구합시다. 그분은 당신이 약할 때 강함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당신 슬퍼할 때 당신의 위로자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들을 만들어라. 그래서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거처로 맞아들이게 하여라. 아주 작은 일에 성실한 사람은 큰 일에도 성실하고, 아주 작은 일에 불의한 사람은 큰 일에도 불의하다. 그러니 너희가 불의한 재물을 다루는 데에 성실하지 못하면 누가 너희에게 참된 것을 맡기겠느냐? 또 너희가 남의 것을 다루는 데에 성실하지 못하면 누가 너희에게 너희 몫을 내주겠느냐? 어떠한 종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한쪽은 미워하고 다른 쪽은 사랑하며, 한쪽은 떠받들고 다른 쪽은 업신여기게 된다. 너희는 하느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돈을 좋아하는 바리사이들이 이 모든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비웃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 의롭다고 하는 자들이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너희 마음을 아신다. 사실 사람들에게 높이 평가되는 것이 하느님 앞에서는 혐오스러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재물과 재화를 우리 자신을 위하여 모으려 할 때 그 재물은 우리가 하느님을 향해 살지 못하고 다른 곳에 정신을 팔리게 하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재물은 하느님과 동시에 섬길 수 없는 것이라고 예수님은 경고하십니다.
재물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이 겉으로 보기에는 나의 안전을 보장해 줄 것 같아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그것은 부정하고 거짓된 사기꾼에게 말려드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봉독이 다른 류의 독서와 다른 점은 우리가 성경을 읽은 만큼 성경 말씀이 우리 자신을 읽어낸다는 점입니다. 성경을 통해 예수님은 마치 친구처럼, 사랑하는 연인처럼 성경을 읽는 우리와 대화하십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는 시간을 통해 잠시 마음을 돌리고 사랑이신 하느님과 함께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마음을 돌리지 못하고 산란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으면 그것들을 하느님 앞에 가져가 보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방금 읽은 성경 구절에 대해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어 봅시다. 어떤 부분이 당신의 마음을 움직입니까? 어쩌면 친구와 나누었던 대화나 최근에 들었던 어떤 이야기가 떠오를지도 모릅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 떠오른 이야기가 성경 구절이 전하려는 의미를 이해하는데 내게 어떤 실마리를 던져주고 있습니까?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